안녕.
그럼 다시 돈다. 오프.
응.
우리 뭐하노 씨발.
아씨.
뭐고?
야, 놓을 수가 없다. 불 좀 꺼줘, 씨.
도살았다 도살았다.
불이 안 꺼졌는데?
아이고.
아예. 아,
뭐 씨발 한 명은 놓으면 되잖아.
무슨 소리?
<laughs> 똑같네 씨발.
아,
누가 가야 되는데?
죽어 그냥 개새끼들아.
아, 씨. 장렬히 전사.
에헤이.
아, 나오고 한 5초 있다가 두 명 더 나올 거야.
야르르도 아직 살아있어?
가루로 곧 나와.
가로로 내가 천번 죽였어.
가루로 이제 나온다. 준비해.
한 명 나왔다.
야 이거.
야, 아픈 아픈.
아.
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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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야 데리고 와 빨리 데리고 와. 아이씨.
아씨.
아니 왜 항시대기 안 하는 거야? 아, 이거.
가루로 찍고 올라와봐.
야, 섬에 한 명 더 있다. 나 섬에 있는 거 자꾸 올게.
야, 야, 오버.
일로와 일로와 해줘 해줘.
야.
아, 실패.
아, 너한테 가려서 안 보여 얘가.
까비 아깝소.
잡았어 잡았어. 나 해줘. 아씨. 근데 얘네 당황.
짤짤이 남았다. 아, 업데이트. 뭐야?
뭐야, 깜짝이야.
뭐야?
깜짝이야, 씨.
뭐야? 왜 죽었어?
왜 죽어?
나 모르겠어, 지금.
이거 버그 같은데?
어.
나이 죽어.
아, 뭐 이런 버그가 다 있어. 왜 그러는 거야?
정신 나갈 것 같아. 열어달라고. 문 열어. 문 열어. Open the door.
Love is an open door.
사랑은 열린 문.
Love is an open door.
사랑은 열린 문.
나갔어.
우리 함께 함께. 사랑은 열린 문.
아, 다 팔았어.
이거 모여봐. 이거.
아.
몸에 불 붙어. 짠짠짠짠. 오, 짠도 하기 전에 혼자 마셔? 진짜 의리 없네.
아이.
첫 잔 원샷인 거 알지? <laughs> 야, 이 새끼
먹다 죽었네. 야, 갔다.
야, 집은 가서 자야지.
야, 집에 가서 자.
아, 어지럽네.
아, 존나 웃기네. 이거 먹어, 안주. 과일 안주야, 파인애플.
아, 과일 안주 좋지.
뭐 업적 있음 이거?
아니, 그냥 하는 건데.
아니, 그냥.
그냥 하는 거야? 씨.
낭만이지.
팔던 애가 아직 복귀를 안 했나 본데?
인어가 아직도 있나?
어, 아까 있더라.
오케이, 오케이. 한번 확인해 볼게. 가서.
오케이.
얘네가 포더였지? 그럼 근처에.
어.
어? 내 옆에 있는데?
왜? 어, 뭐야? 통?
아니, 통이 아니라 그냥 옆에 서 있는데.
뭐야?
야, 내 거 팔지 마.
내가 했어. 뭘 했다는 거야, 씨.
내 거 하나 팔았어.
귀엽다.
아니, 나 진짜 눈을 의심했네. 아니, 막,
아, 씨, 죽였어.
아, 귀엽네.
아니, 존나 웃기네.
한 명 빼고 다 뉴비였나 보네.
I did it.
I did it. 내가 해냈어.
단검이 빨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배 돌려서 빠져나가려고.
잠깐.
응, 응, 응.
북쪽으로 가는 거야.
씨발, 데려가.
아, 씨발.
씨발, 데려가.
아, 씨발. 아, 너 떨어졌다, 씨발.
아, 이거지.
씨발.
안돼, 아직 가지마. 고잉 메리오. 어, 나왔다. 오, 우리 배로 간다.
우리 배로 왜 오노?
하나는 죽였고.
오케이. 뒤에 하나 더 떴다. 야, 도산, 도산, 도산. <laughs> 뭐해 이 새끼, 씨발. <laughs> 촉배 가지.
쪽배 가져가려고. 탈출하려고.
<laughs> 씨발.